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2020년 12월 18일 신박사의 스마트 리포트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짚어볼 종목은요, 셀트리온 제약입니다. 사실 셀트리온 제약은요, 그 증권사 리포트가 지금 거진 한 10년 넘게 안 나오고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 리포트가 안 나오는 부분에 대해서 좀 이해도 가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 그룹의 이제 성장의 한 축인데 그렇다고 이제 안 나오는 것도 좀 의아스럽기도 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좋은 어떤 이제 다른 기관에서, 증권사가 아닌 다른 기관에서 긴 어떤 분석 리포트가 나왔기 때문에 그 내용을 한번 체크해 드리면서 셀트리온 제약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다고 보여지거든요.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을 혼동하는 분들도 뭐랄까 이제 개인 투자자 딴에서는 이제 일부 있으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은 셀트리온 제약에 대해서 한번 완벽 분석 정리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미국 허가 케미컬 의약품이 15개로 확대되면서 확실하게 이제 셀트리온 그룹의 어떤 성장 동력이 이제 한 축이 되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런 부분을 또 같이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어제 나온 기사인데요. 셀트리온 미국 허가 케미컬 의약품 15개로 확대됐다. 그래서 결국은 이 생산을 셀트리온 제약에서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항상 체크를 해봐야 되는 포인트라고 생각하고요. 케미칼 쪽도 지금 그룹 차원에서 키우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어떤 향후 이제 동력이 될 거라고 봅니다. 물론 이제 실적에도 당연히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개량 신약이 2개, 제네릭이 13개, FDA 승인을 받았고요. 내년부터 판매 본격화될 걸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 이걸 늘려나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좀 의미심장하게 봐야 될 것 같고, 그 생산하는 중심에 지금 셀트리온 제약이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 제약도 지금 매년 이제 매출액이 증가하는 추세거든요. 그래서 내년부터 이 글로벌 케미컬 프로젝트, 이 글로벌 시장에 판매하는 generic 때문에 매출액이 내년에 점핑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이제 다케다 부분의 그 부분도 점차적으로 이제 셀트리온 제약이 생산하는 걸로 계획이 잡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결국은 셀트리온 제약의 매출액도 상당히 올라갈 수밖에 없고, 결국은 합병을 하게 되겠지만 하나의 어떤 성장 동력이 되는 측면에서 우리가 셀트리온의 제약에 대한 중요성도 굉장히 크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국내 제약 바이오 가운데서 미국에서 케미칼 의약품 허가를 최다로 지금 보유한 업체입니다. 예, 그만큼 바이오시밀러뿐이 아니라 generic 쪽으로도 국내 최고의 어떤 글로벌 판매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글로벌 이제 허가받은 그런 기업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이번에 뭐 다케다 인수 쪽은 이제 그 만성 질환 쪽, 고혈압이라든지 이런 쪽 제품들을 이제 인수했기 때문에 부족했던 부분을 커버를 하는 아주 베스트한 그 M&A였다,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그 셀트리온 일부 품목에 대해서 올해부터 미국에 판매하기 위한 물량을 본격적으로 생산 출하했다. 판매는 미국 자회사 셀트리온 USA가 맡는다. 셀트리온은 향후 30여 종의 케미칼 의약품을 추가로 개발할 예정이다. 예. 그래서 이쪽에 대한 어떤 성장 동력을 확실히 제고를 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는 셀트리온 제약에 대한 기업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자료는요, 한국기업데이터라는 곳에서 작성된 거고요. 구완서 전문위원님께서 작성을 하셨어요. 기업의 어떤 현황, 뭐 시장 동향, 기술 분석, 재무 분석, 향후 전망에 대한 포인트까지 이렇게 짚어놓은 광대한 어떤 리서치 자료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목은 이제 신약 기술을 기반으로 제약시장을 선도하는 글로벌 제약회사를 꿈꾸는 기업이다 해서, 신약 기술은 이제 generic 쪽 신약 말하는 거죠, 당연히. 그래서 뭐 항체나 이제 바이오시밀러 쪽은 개발하는 기업이 아니기 때문에 generic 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000년 11월 달에 이제 설립됐습니다. 원래는 이제 한서제약이었는데 나중에 이제 그 셀트리온 그룹이 인수하면서 셀트리온 제약으로 이제 바꾼 거고요, 이름을. 2006년도 2월 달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했습니다. 이제 주력 제품은 이제 그 뭐 고덱스, 램시마, 허주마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이런 제품이고요. 완제의약품 제조업을 영위를 하고 있고요. KGMP라고 Korea Good Manufacturing Practice, 그러니까 국내, 한국에서 이제 의약품 제조의 이제 품질 관리 기준에 이제 충족된 그거고요. 인증 마크 KGMP. 그리고 미국 쪽 인증 마크는 CGMP, 유럽 쪽은 EUGMP. 근데 한국, 미국, 유럽 모든 적격을 받은 유일한 국내 업체입니다. 그것만 보더라도 생산 기술을 국내에선 상당히 높은 수준으로 갖고 있는 걸 알 수가 있죠.
현재 셀트리온 제약은요, 충북 진천 그리고 오창에 생산시설 및 품질관리시설을 갖추고 있고요. 정제, 경질, 캡슐제 등 약 40여 개 전문 의약품을 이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어떤 질환군을 대상으로 한 제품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고요. 이 제품 라인업 자체도 국내에서 최다로 이제 갖고 있는 업체로 이제 알고 있습니다. 주력 제품은요, 고덱스, 이 간장제고요. 고덱스 캡슐로 기존의 간장 용제인 헤파디프와 DDB 제제의 효과가 가장 잘 발휘될 수 있는 최적의 배합 비율을 찾아서 동물 효력 시험과 2상 및 3상 임상시험을 실시하여 개발한 이후 명실상부한 제약업계 블록버스터로서의 입지를 구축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매출액에 이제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한 절반 가까이 되죠. 그렇게 좀 영향을 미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 모회사 셀트리온과의 55% 지분을 갖고 있는 셀트리온 모회사의 시너지를 통한 강한 경쟁력과 셀트리온의 이제 글로벌 네트워크, 글로벌 케미컬 프로젝트에 따른 어떤 그런 같은 어떤, 그 도약의 어떤 사업들을 이제 같이 하고 있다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케미칼 제품을 이제 생산하는 기업이면서 바이오시밀러, 셀트리온이 만든 바이오시밀러를 국내 시장에서 이제 유통하는 그 유통 판매권을 갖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꾸준하게 지금 신약 개발을 위해서 R&D에 매진하고 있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국내 시장은 경쟁이 과열이기 때문에 국내 시장 바라보면서 이 셀트리온 제약이 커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는 사실 말도 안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과 유럽의 인정을 받아서 지금은 해외에 지금 판매망을 넓히고 허가를 이제 늘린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어떤 온기 매출 자체가 내년부터 발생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서 이 기업의 성장은 확고하게 지금 이어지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매출의 흐름도 보시면 2017년도 1,300억 매출에서 2018년도 1,400억, 작년에는 1,700억, 이제 올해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요. 영업이익은 800억, 350억, 1,400억 정도를, 아유, 아니구나, 제가 잘못했네요. 86억, 35억, 그리고 작년에는 147억 정도 이제 영업이익을 내면서 valuation을 매길 때는 PER가 굉장히 높은 편이죠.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reporting을 이제 증권사 측에서 좀 못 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마 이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되는데, 그게 이유일 이유일까는 생각 잘 모르겠어요. 하여튼 왜 내지 않는지에 대해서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어쨌든 뭐 이거보다 훨씬 높은 PER를 가지는 그런 기업들도 많고 아예 매출조차 없는 신약 기업들도 많기 때문에 셀트리온 제약이 증권사에서 좀 커버해가지고 reporting도 좀 나오고 의견 제시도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reporting이 나오는 게 굉장히 귀하죠. 예. 그래서 이제 셀트리온 제약의 이제 주요 제품으로는요, 뭐 당연히 이제 바이오시밀러 국내 유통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셀트리온이 만든 램시마, 트룩시마, 이런 것들이 이제 판매를 하고 있고요. 이 바이오시밀러 쪽은 이렇게 매출이 나옵니다. 올해 이제 상반기 기준으로 제품별 매출 비중을 보면요, 램시마가 한 71억 정도, 트룩시마 45억, 기타 뭐 허주마 포함해서 58억 정도. 그래서 매출 비중 자체가 우리나라 시장이 워낙 작으니까 매출이 많이 나오지 못하는 것 같고요. 고덱스가 이제 압도적인 매출액 비중을 가지죠. 37.66%, 상반기에만 340억, 기타 제네릭이 한 200, 300억 정도 그렇게 매출이 나와서 상반기에만 매출이 900억 찍혔어요. 그래서 작년 매출이 1700억이니까 올해는 그 이상 뛰어넘을 걸로 보여지고요. 바이오시밀러도 이제 매출이 계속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오시밀러 시장, 세계 바이오시밀러 시장의 어떤 규모를 보면 2017년도에 대략 한 4조 원 수준 남짓됐던 게 2022년, 내년 정도 되면 20조가 넘는 규모의 시장 규모를 형성할 것이고 연평균 44%의 성장이 전망된다. 여기에서 이제 선두업체 셀트리온이 높은 value와 기대가치를 갖는 것은 당연하다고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래서 미국에 있는 뭐 빅팜이라든지 뭐 그런 회사들이 뭐 PER가 뭐 15배다 20배다, 근데 셀트리온이 막 60배 막 이러니까 너무 고평가 아니냐 그러는데, 이 고성장하는 시장의 선두권 업체니까 당연히 고value를 인정받고 매겨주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PER를 비교해가지고 그 시총 규모나 기업의 어떤 value를 측정하는 거는 사실상 좀 부적합하다 생각하고요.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셔가지고 그런 얘기도 좀 덧붙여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최대 주주 관련된 부분들 체크해 보면 최대 주주가 이제 셀트리온으로 지금 지분율은 지난 6월 30일 기준으로 54.97%, 절반 이상의 이제 지분을 이제 셀트리온이 이제 갖고 있고요. 아무래도 나중에 뭐 흡수 합병 형태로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돼요. 내년도. 그래서 요 대표이사 서정진 회장은 건국대 산업공학과 졸업했고 삼성전기 생산성본부, GM대우 등을 거쳐서 셀트리온 제약의 이제 미래 전략을 담당하고 있다. 셀트리온 그룹의 경영자로 그룹 관계사 전반을 이제 총괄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대표이사는 이제 서정진 회장의 이제 동생 서정수 대표이사, 2016년 3월에 이제 대표이사 취임해가지고 경영 전반을 총괄하고 있고요. 주력 사업을 위한 실현 가능한 중장기 경영 계획을 체계적으로 수립하고 있으며 연구개발 관련 목표 관리 시스템을 운영하고 활발한 대외 업무를 이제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작년 4월 달에 이 자회사로 있었던 셀트리온 화학연구소를 이제 흡수 합병하면서 R&D 인력을 이제 내재화 시켰고요. 결국은 이제 R&D가 뭐 핵심이잖아요. 결국은 계속적으로 이제 generic을 개발해 나가고 개량 신약, 이제 신약들을 이제 만들어 나가면서 글로벌 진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R&D 역량을 계속적으로 쌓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제 기술 분석으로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신약 기술을 기반으로 한 글로벌 신약 기업으로의 개발 능력을 강화하고 있다. 이런 어떤 제목인데요. 이 기업 같은 경우는 개량 신약과 generic 의약품을 이제 개발하고 바이오시밀러를 이제 판매하는 그런 사업을 이제 펼치는 게 핵심이고 이제 대부분의 어떤 비즈니스 모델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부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의약품을 이제 분류할 때 합성 의약품과 바이오 의약품으로 나눠지거든요. 합성 의약품은 이제 이제 화학식만 알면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어떤 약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화학 이제 그런 뭐랄까 화학 물질 가지고서 만들어내는 그런 신약입니다. 그래서 화학 합성 의약품은 합성 신약, 그리고 이제 개량 신약, 이제 그냥 복제한 generic 이렇게 이제 나눠지는데요. 그리고 이제 셀트리온이 하는 분야가 바이오 의약품을 이제 비슷하게 만드는 바이오시밀러 분야죠. 그리고 램시마 SC가 기존 어떤 오리지널보다 효능을 조금 더 좋게 여러 가지 용도로 뭐 패치로 만든다든지 뭐 SC 제형으로 만든다든지 그런 어떤 형태로 biobetter라는 어떤 부분으로 나아가고요. 그리고 이제 바이오 신약, 말 그대로 신약이죠. 그래서 이렇게 나눠지는데 셀트리온 제약은 이 부분을 이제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을 개발하고 있고요. 셀트리온이 만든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SC, 이제 램시마 SC 같은 biobetter를 국내 시장에 판매하는, 해외 시장에 판매하는 건 셀트리온 헬스케어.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업 부분이 다 이렇게 각각 나눠져 있죠. 그룹사가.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이 하는 분야 개량 신약, 그리고 물질 변경 개량 신약, 신규 제제 제형 개량 신약.
그리고 이 바이오시밀러를 이제 국내 유통하는 그런 부분이고요. 바이오시밀러 한번 여기 정리된 거 한번 읽어드리죠. 바이오시밀러는 고가의 바이오 의약품을 대체하여 합리적인 비용으로 환자에게 치료 기회를 제공하며 이 같은 의료비용 절감 효과를 통해 환자에게 치료 기회 확대는 물론 기회비용 전환을 통한 환자의 삶의 질 개선에 기여할 수 있다. 바이오시밀러의 의료비용 절감 효과는 환자 개인뿐만 아니라 국가의 의료재정 부담을 낮추며 의료보험 수혜자 확대에 기여한다. 화학합성의약품과 비교할 때 바이오 의약품은 훨씬 복잡한 결정 구조를 가지며 이는 제네릭과 바이오시밀러 개발 및 생산 과정에서 기술적 난이도의 차이로 나타난다. 바이오시밀러의 핵심 기술은 동물 세포주 개발 기술, 세포 배양 기술, 단백질 분석 기술, 그리고 임상시험 기술 등이 있다. 그래서 바이오시밀러 분야가 거의 신약 개발에 준하는 그런 진입장벽을 크게 갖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시장에서도 몇 개 안 되는 업체밖에 도전하지 못하고 하고 있지 못하죠. 결국은 셀트리온 제약이 향후 성장해 나가고 또 경쟁력을 가지는 부분은 연구개발, R&D죠. 새로운 제품을 개발해 나가는 그 능력이 핵심인데요. 연구개발 비용을 한번 볼게요. 연구개발비가 매출액 대비해서 2018년도 1.3%, 2019년도 1.7%, 그리고 올해 상반기 3%. 근데 이게 이제 셀트리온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낮다고 볼 수 있잖아요. 셀트리온이 이제 20, 30% 되는 어떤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비를 보이는데, 셀트리온은 이제 이익률이 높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연구개발비를 그렇게 투입을 할 수 있지만, 셀트리온 제약은 이익률이 낮잖아요. 매출액 대비 이익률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이익률 대비 연구개발비를 따지면 굉장히 높은 수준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이제 측정하시는 게 맞다. 그래서 2018년도 19억, 2018년도 19억, 2019년도 29억, 그리고 올해 상반기에는 28억으로, 와우, 작년 연간 수준의 R&D 비용을 상반기에 썼죠. 그만큼 연구개발 활동에 거의 진짜 집중하다시피 한다 보면 될 것 같고요. 간질환 치료제 이제 고덱스를 개발한 어떤 이 개발 능력을 이제 확실하게 이제 기술력이 있다는 걸 보여줬고, 지금 현재 중앙연구소에서 글로벌 제네릭 제품들을 계속적으로 개발 추진하고 있고요. 세포 대상성 질환 약제 연구개발에 초점을 맞추어서 항암, 면역, 당뇨, 비만 등과 같은 질환의 새로운 기전의 약제 개발에 힘쓰고 있다. 그래서 개량 쪽으로도 계속적으로 이제 힘을 쓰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신약 개발 전문 기업 셀트리온 화학연구소 인수해서 신약 개발 능력을 강화했다는 부분도 포인트고요. 그래서 연구하고 있는 실적들을 보면요, 이렇게 이제 generic 쪽으로 그래도 계속적으로 이제 개발을 하고 승인까지 받는 그런 제품들을 볼 수가 있고요. 최근 올해 들어가지고는 보시면 콜레스테롤 혈증 관련된 이 generic과 개량 신약 쪽으로도 두 건을 또 이렇게 승인받은 그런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이제 뭐 치매 쪽에 대한 어떤 도네페질 적응증 관련된 그 적응증 치매 관련해서 도네페질로 이렇게 또 진행하는 부분들도 있고요. 그래서 연구 개발을 이렇게 차근차근 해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요 제품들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실적 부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최근 3년 동안 성장성이 굉장히 지속됐고, 작년부터는 수익성도 굉장히 큰 폭으로 개선되면서 이 R&D 비용도 이제 많이 집행할 수 있었고요. 3년간 매출액이 연평균 18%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셀트리온과 헬스케어 대비해서는 이제 증가율이 낮은 수준이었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generic 분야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하게 시장 대비해선 아웃퍼폼하면서 성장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2020년 올해 상반기 매출 실적이 굉장히 큰 폭으로 개선됐어요. 수익성도 그렇고 누적 매출액이 상반기 900억, 907억, 전년 동기비 이제 증가했고, 그 원가 관리, 합리적인 어떤 그 원가 관리 같은 걸 통해 가지고 이익률을 굉장히 높였죠. 그래서 상반기 영업이익률 11%, 당기 수익률 6.7% 정도로 우수한 어떤 수익성을 전년 대비해서 끌어올렸죠. 전년에는 영업이익률이 6.7%, 당기 순이익률이 2.8%였는데 엄청나게 끌어올렸죠. 그래서 아마 코로나 상황도 영향을 미친 게 아닐까 싶고요. 코로나 상황으로 이제 학회나 마케팅비가 이제 많이 줄었을 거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 영향을 좀 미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 셀트리온 제약은 항상 이제 언론에서 오르내릴 때도 뭐 합병 수혜주다 뭐 이런 얘기들이 많거든요. 어차피 지금 셀트리온 그룹은 내년 그 3사 합병에 대해서 이제 이미 발표를 한 사안이기 때문에 뭐 어떤 형태라도 일단은 내년 9월 이후로 합병에 대한 부분을 아마 띄울 거고, 어쨌든 3사 합병은 제 생각에는 이뤄지리라 생각해요. 결국은 그게 기업의 미래 입장에서도 맞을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셀트리온 제약은 셀트리온의 이제 55% 정도의 어떤 지분 모회사이기 때문에, 이제 자회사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제 합병은 뭐 어렵지 않게 되지 않을까, 뭐 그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 어쨌든 3사 합병을 통해서 기업에 대한 어떤 여러 가지 그 우려, 말도 안 되는 우려들, 뭐 재무, 회계, 뭐 이런 부분들, 창고 매출 이런 부분들이 모쪼록 완전히 해소되기를 개인적으로도 바라고요.
셀트리온과 함께하는 글로벌 케미컬 프로젝트도 더욱 이제 효율적인 어떤 환경 하에서 성장해 나가면 굉장히 그룹사에도 도움이 되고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에 대한 부분이 사실 많이 짚어드리지, 기업의 어떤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는 셀트리온이나 헬스케어 비해서는 짚어드린 적이 많지 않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이번 보고서는 그래도 전체적으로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부분이었던 것 같고, 셀트리온 그룹 성장의 한 축이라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우리는 인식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셀트리온 제약도 하나의 또 성장 동력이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신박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